여기에 관련된 거를 먼저 다 해결을 하시고 다른 뭐 추가적인 아이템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관련된 거를 해결을 안 하고 이제 추가적인 보석이 나오는 거는 좀. 다크나이츠에 관련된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CM 크리스입니다. 길어지는 장마와 폭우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신 용사님들도 계실 텐데요. 어서 빨리 장마가 물러가 더는 비로 인해 피해보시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나의 달 업데이트 이후 정신없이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8월 셋째 주 마켓 주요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주 마켓 주요 업데이트 내용이라고 했으니까 다음 주에요. 다음 주 업데이트 내용이랑 다음 주 업데이트에 이 다크나이츠 보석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자, 8월에 용사님들께 선보이게 될 업데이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다크나이츠 보석, 두 번째 성장 코스 개선. 다크나이츠 보석 다음 주에요. 예. 자, 다크나이츠 보석 추가. 새로운 옵션을 가진 다크나이츠 보석이 추가가 됩니다. 다크나이츠 보석은 보석 소환, 조합, 각성, 승급, 진화를 통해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안 봐도 이 조합은 구사왕 보석 조합하는 거겠죠. 예. 소환은 보석 뽑기일 거고. 자, 이후 9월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 신규 컨텐츠에서도 획득하실 수 있도록 할 예정. 신규 컨텐츠가 있다고 합니다. 9월에. 여기서도 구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보석 생긴 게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겁나 뭔가 강력한 느낌을 주는 보석이네요. 그죠? 예. 4성, 5성, 6성, 그 다음에 요게 각성이겠죠? 4, 5, 6 각성. 다크나이츠 보석은 일반 보스전, 세나 사왕, 구사왕 보석들과 같이 공, 방, 생, 그리고 4성에서 각성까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크나이츠 보석 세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허허.
효과 공격 상승 보석이 나오네요. 자, 두 번째는 생명력 상승 보석. 세 번째는 각성 게이지 필요량 감소 보석. 이게 이제 요 다크나이츠 각성 게이지 필요량 감소 보석과 두 번째 구사왕 각성 게이지 증가 보석까지 끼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혹시 미스트 같은 경우 각성기를 쓰고 다음 스킬에 또 각성기를 쓰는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닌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각성기가 초기화되는 용들은 왠지 필수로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죠? 네 번째는 4, 5인 피격 시 데미지 감소 보석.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덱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보석이게 되겠네요. 그죠? 예. 4인기에서 5인기의 피격 시 데미지를 감소시켜버리기 때문에 방덱들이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다섯 번째, 고정피해 데미지 증가 보석. 이거 같은 경우는 장신구의 징벌, 고정피해 데미지가 증가하는 징벌을 껴버리고 저 보석까지 끼면은 어떤 고정 데미지가 생길지 궁금합니다. 이거로 인해서 고정 데미지로 인해 딜을 줬던 영웅들, 특히 대표적으로 뭐 라드그리도 있을 것이고 펜리르도 있을 것이고, 예, 뭐 여러가지 영웅들이 있는데 여포도 있죠. 그렇죠. 여포도 있죠. 징벌에 이 보석까지 꼈을 때 어떤 딜이 들어갈지 궁금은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정말 좋은 장신, 좋은 보석이 되겠네요. 예. 용병단 공격력과 마법력이 증가를 하는 보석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석 중에 그 길드 던전에서 추가 데미지를 아니, 길드 던전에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보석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스마트에서 올라가는 보석이 있고요. 예, 용병단도 언젠가는 나오겠거니 했는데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네요. 예, 용병단 필수 보석이 돼버리겠죠.
마지막, 저는 이게 좀 무섭더라고요. 스킬 사용 시 신화 게이지 상승. 와, 이거는 좀... 저는 이 보석이 나왔을 때 갑자기 트루드가, 아니, 저 보석이 나왔을 때 생각나는 애가 누구냐면, 봐봐. 예를 들어서, 미스트가 보석을, 구사왕 각성 게이지 증가 착용하고, 다크나이츠 각성 게이지 필요량 감소 보석을 착용하고 다크나이츠 스킬 사용 시 신화 게이지 상승 보석을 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거기다가 신화 스킬은 나락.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요? 굉장히 무섭지 않습니까? 턴감이 있는 미스트를 만들 수가 있어. 각성기를 겁나 많이 쓰면서 턴감을 갖고 있는 미스트를 만들 수가 있다. 그쵸? 미스트 같은 경우, 미스트나 주다스의 경우 가장 단점이 뭐냐면은, 가장 큰 단점은 둘 다 턴감이 없다는 건데, 와, 저런 식으로 이제 미스트가 껴버리면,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미친 셋째 딸, 거지덱의 미친 셋째 딸, 더 미친 꼬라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더 미친 꼬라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거지덱의 미친 셋째 딸이 더 미쳐갖고 난리를 필 수 있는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 옵션을 보셨다시피 나오게 되면 무조건 뽑아야 되는 보석들입니다. 예. 하나도 거를 타선이 없어요. 솔직히. 거를 타선이 없어요. 일단 방덱들은 뭐 4, 5인 피격시나 뭐 고정 데미지 요런 거 두 가지 요런 거 꼭 가져가셔야 되고, 특히 이 용병단은 누구나 다 가져가야 되는 보석, 그지? 거를 타선이 없어 지금. 공마방 PVE까지 해갖고 전부 다 이제 거를 타선이 없어. 무조건 뽑아야 되는 보석들만 있어요. 예. 무조건 뽑아야 돼. 예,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될 겁니다. 이게 없고 있고 차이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지 않을까 벌써부터 생각이 드네요. 예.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뭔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 보석들이 나옴으로써 세라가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꼭 이게 나와야 되느냐라고 생각하면 좀 어리둥절. 예. 좀 어리둥절. CM 크리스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본인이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 방덱이 지금 불리한 거 알고 있다. 어떻게든 하겠다. 이런 말을 꺼내놓고 이렇게 보석이 꺼내진다는 거는 좀 저는 좀 긴가민가. 예. 먼저 CM톡에서 말을 해줬던 그런 것들을 먼저 좀 해소를 시켜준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게 먼저 이렇게 딱 출시를 또 해버리니까 이런 말 나올 것 같아요. 솔직히. 예, 톡방에서도 나오던데 무슨 말이 나오냐면 CM 태오나 CM 크리스나 똑같네? 같은 사람 아니야? 예, 지금 이런 말 나오고 있거든요. 예, CM 크리스나 CM 태오나 똑같네. 예, 지금 이런 말 나오고 있어요. 톡방에서. 예? 크리스님. 그 정도로 지금 이렇게 나오는 속도가 CM 태오 때나 똑같아요, 지금.